불안의 아파치 관련 민주당 후보자 국정원 사찰 간첩조사
이언주 화이팅!
이언주 화이팅! 이언주 화이팅! 이언주 화이팅! 이언주!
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부산의 딸, 영도의 딸 이언주입니다. 얼마 전에 영화 택시 운전사의 모델인 김사복 씨의 미망인 장례식에 제가 다녀왔습니다. 그분은 부산에서 자라서 택시 운전사, 어, 택시를 몰고 광주의 현실을 고발하신 분입니다. 이렇듯 그 광주의 현실, 그리고 부산의 김사복 씨, 이런 것처럼 노무현에 깨어있는 시민은 김대중의 행동하는 양심과 통합니다. 진실과 정의는 영남과 호남에서 다르지 않고, 진실과 정의는 진보와 보수에서 다르지 않습니다. 저 이언주, 그것이 바로 이언주의 정치 철학입니다. 저는 이러한 정신이야말로 우리가 이 무도한 정권을 무너뜨릴 수 있는 바로 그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 이언주가 진실과 정의를 끝까지 지키기 위해서 싸울 것입니다. 부산 엑스포, 여러분 기억하십니까? 몇 위 했죠?
꼴찌.
네, 기가 막히죠? 이 엑스포 부산 시민들을 농락했습니다. 엑스포 한다고 저기 저 북항에 개발한다고 저렇게 널브러져 놓고, 그런데 이제 이 부산의 비전은 어디에 가 있습니까? 부산 시민들의 꿈은 어디에 가 있습니까? 저 이언주가 최고위원이 된다면 부산 시민들을 농락한 국민의 힘을 향해서 이 부산 엑스포 국정조사를 반드시 추진하겠습니다. 윤석열, 한동훈은 과거 국정농단 수사에서 국민의 영웅으로 떠오르자 이를 이용해서 정치 권력을 잡고 진영을 넘나들면서 정치를 파괴했습니다. 이들은 우리의 어리석음을 이용해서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말았습니다. 정치를 파괴했습니다. 여러분, 저 이언주가 반드시 그들에게 그 대가를 물을 것입니다.
이를 위해 저는 단순히 상대 진영과 싸우는 데 그치지 않고 상대 외연까지 흡수해서 동진 정책을 대대적으로 추진하고자 합니다. 민주보수 세력, 중도 세력, 역사를 바로 세우고자 하는 그 모든 사람들이 바로 이 부산에서부터 우리의 동지가 될 것입니다. 여, 여러분, 저 이언주 이 부산에서 해운회사의 해운 집안의 딸로 태어났습니다. 우리 아버지 열심히 일하시다가 아이엠에프 때 부도가 나서 집안이 길거리에 나앉았습니다. 부산에는 그런 집안이 정말 많습니다. 산복도로 빈집이 즐비한 영도, 아직도 저 서구와 중구와 동구와 영도를 가면 아직도 빈집이 즐비합니다. 저 이언주, 이 고향 영도가, 이 고향 부산이 아직도 이렇게 버려져 있는 것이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. 우리 민주당이 이 부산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노무현의 고향인, 문재인의 고향인 이 부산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부산이 다시 한번 부산의 심장이 뛰게 하고 싶습니다. 저 이언주가 이재명 당대표와 함께 우리 민주당이야말로 대한민국에 희망을 줄 수 있는 당, 우리 민주당이야말로 쓰러져가는, 정말 고통스러워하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에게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미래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제대로 된 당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, 저 이언주와 함께 미래로 갑시다. 앞으로 전진합시다.